연준이 예상대로 0.25%포인트 기준금리를 인하했습니다. 이번 결정은 고용 둔화와 경기 리스크 관리가 이유였지만 트럼프 측 이사가 0.5% big cut을 주장하며 연준 독립성 논란이 다시 불거졌죠. 발표를 보면 올해 안에 한 번 더 인하 가능성이 있고 내년엔 3에서 3.5%대 완화 기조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하지만 물가 압력이 남아있는 만큼 추가 인하 속도는 지표가 결정할 겁니다. 그럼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까요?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금리 인하 뒤 S&P 500은 평균 3개월 안에 5에서 7% 상승했지만 단기 급등 뒤 조정이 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특히 인플레이션이 남아있을 땐 지지선 확인 후 진입 전략이 필요하죠. 이번 인하에서 주목할 섹터는 뚜렷합니다. 연준의 유동성 공급으로 MAGH, AI, 클라우드, 반도체 같은 성장주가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크고 금리 부담이 줄어드는 은행, 주택, 소형주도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러셀 2000 ETF처럼 미국 중소형주 지수도 체크해보세요. 디지털 자산 쪽에선 비트코인, 이더리움 같은 위험자산이 과거처럼 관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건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고용과 소비가 더 나빠지면 인하 자체가 불안 신호로 읽힐 수 있고 엔비디아 중국 규제처럼 지정학 이슈도 변수입니다. 따라서 단순한 금리 이꼬르 랠리가 아니라 지표와 정책의 타이밍을 함께 봐야 합니다. 시장은 기대와 현실 사이에서 기회를 줍니다. 한 번에 올인하기보다 데이터를 확인하며 분할로 접근하는 것이 이번 사이클의 베스트 전략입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